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풀이 잉글리쉬 Vocabulary를 맡은 케이티입니다. 저희 오늘 9강 Do hot neighborhoods affect everyone equally? 자, 우리 hot이라고 하면 뜨거운 이란 뜻은 알고 계시죠? Neighborhood 하면 우리 주변 사람들, 이웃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 주변의 이웃, 그 지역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걔네들이 뜨거운 이 주변 지역들이 affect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equally, 동등하게 영향을 끼치냐 라는 게 오늘 전체 글의 주제가 될 겁니다. 자, key vocabulary 첫 번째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help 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자, 우리 무슨 뜻이죠? 돕다라는 명사, 동사 둘 다 있죠. 자, 동사로 하면 무엇 무엇을 돕다고 명사로 하면 도움이 될 건데 오늘의 특징, 오형식으로 쓰였을 때입니다. 그래서 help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나란히 쓰였을 때 어떻게 쓰일 거냐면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 하도록 돕다라는 뜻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 Jason helped me 라고 하면 제이슨이 나를 도와줬어 라는 뜻이 될 테지만 만약에 Jason helped me lift this box 라고 하면 나를 뭐 하도록 도와줬다? 이 박스를 들어 올리도록 도와줬다 라는 뜻이 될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 동사 원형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앞에 to 넣어서 to 부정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She helped him. 자, 누가 누구를 도와줬어요? 그녀가 그를 도와줬어요. 뭐 하도록 도와준 거예요? To organize the party. 우리 파티를 우리 만들어주는 거죠. Organize. 아, 계획해주는 거죠. 그걸 누가 할 거예요? Him, 그가 할 거고 그걸 도와주는 게 누구예요? She, 그녀가 도와줄 거예요. She helped him to organize the party 라는 문장까지 봤습니다. 자, 그 다음 He helped me. 이번에 누가 누구를 도와요? 그가 나를 도와요. To find a job. 뭐 하도록? 아, 직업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Teacher helps students. 누가 누굴 돕습니까? 아, teachers가 students를 도와주는 거고요. 뭐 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To achieve their goal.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무엇 무엇 안 하도록 도와주는 건 뭘까요? 자, 얘가 만약에 fail the exam 이라고 하면 뭐죠? 시험에 실패하는 건데 시험에 실패하지 않도록 돕는 건 어떻게 표현하나요? 우리 이 앞에 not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not to achieve their goal. 의미가 좀 <laughs> 이상하니까 not to fail the exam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not fail the exam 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Teacher helps students not to fail the exam 혹은 Teacher helps students not fail the exam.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Help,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들어갈 수도 있고 to 부정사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get 라는 단어인데요. 자, 주의하실 점. 얻다라고 하는 get이랑 여기에서 말하는 무엇 무엇 되다 라고 하는 get이랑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우리 뒤에, get 뒤에 오는 단어의 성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get 뒤에 만약에 명사가 왔다, 목적어가 왔다라고 하면 무엇 무엇을 얻다 라는 뜻으로, 무엇 무엇을 획득하다 라는 뜻으로 I get a credit. 나는 점수를 얻었어 라는 뜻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get 뒤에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왔다. It's getting late. 형용사네. 그러면 늦은을 얻었다? 말이 안 되죠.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으로 이럴 땐 쓰이게 될 겁니다. We should go. 우리 가야만 해. It's getting late. 뭐 하고 있는 중이야? 늦어지고 있는 중이야. 우리 지금 늦고 있어 라는 뜻이죠. 그래서 주어에 대한 부연 설명에 형용사 형태가 들어가면 get은 무슨 뜻이다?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She's getting ready. 그녀는 뭐 하고 있어? 준비되어 있는 상태가 되고 있어요. 즉, 그녀는 준비 중이야. She's getting ready. 자, 형용사. 또 old, wise. 둘 다 형용사죠. Old 무슨 뜻이에요? 아, 나이가 든 이란 뜻이고요. Wise 무슨 뜻이에요? 현명한 이라는 형용사죠. 자, 여기에 비교급이 됐습니다. Older, wiser. 우리 비교급, 최상급 둘 다 아무런 품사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명사에 비교급 붙이면 명사 됩니다. People, 여기에 비교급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 똑같이 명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 large 혹은 old 형용사죠. 여기에 비교급 larger, older 전부 다 뭐 돼요? 똑같이 더 큰, 더 나이가 많은 형용사 됩니다. 만약에 부사에 붙이면요. 우리 부사 뭐 있죠? 예를 들어서 뭐 gladly, 기쁘게. 여기에다 우리 more 붙여서 비교급 만들어 볼게요. More gladly, 기쁘게, 더 기쁘게. 똑같이 부사가 되죠. 그래서 우리 비교급이나 최상급은 품사랑 아무런 관련이 없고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As you get older. 자, 뭐 해지는 거예요? 너가 old 하는 건데, 나이가 드는 건데, 더 나이가 많이 들수록, 될수록 you get wiser. 뭐가 돼요? 아, 현명하게 되는 건데, 어떻게 현명? 더 현명해진다. 자, as you get older, you get wiser. 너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현명해진다 라고 하는 문장 될 거고요. Get 무엇 무엇 되다. My car got stolen. 자, 이번에는 get 뒤에 형용사 형태는 형용사 형태인데 어떤 형태다? PP 형태다. 그러면 우리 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 의미할 거고요. My car got stolen. 내 차가 도난 당했어요. 우리 이거 무엇의 PP 형태? Steal, 훔치다 라고 하는 동사의 PP 형태. 훔쳐진, 즉 도난 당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My car got stolen 어디에서? At the weekend. 에서는 아니네요. 언제? 주말에 라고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Cut 기억나세요? 어떤 걸 cut 되는 거였죠? Hair, haircut 기억나시죠? My hair got cut 라고 표현하면 나 머리 잘랐어 라는 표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get 뒤에 형용사 형태가 오면 주어가 무엇 무엇 되다 라고 만들어진다는 거. 나는 지금 똑똑해졌어. I get smart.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마지막 단어입니다. 자, affect. 영향을 끼치다 라고 하는 동사고요. 우리 영향이라는 것도 되게 비슷한 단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우리 effect. 그래서 앞에 어떤 A가 들어있느냐 E가 들어있느냐 어떤 스펠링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affect 영향을 끼치다 동사 뜻 쓰일 거고요. effect 영향, 효과 라는 뜻으로 명사 뜻 쓰일 겁니다. 자, 영향을 끼칠 건데 주어가 누구예요? 영향 끼치는 주체가 될 거고요. 목적어는 누가 돼요? 영향을 받는 아이가 되겠죠. 자, your opinion, 너의 의견은 will not affect, 영향 끼쳐요? 못 끼쳐요? 못 끼칩니다. My decision, 나의 결정에. 그래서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Your opinion will not affect my decision. 자, 반대로 얘 너의 의견은 완전 내 결정에 영향을 끼쳐 라고 해봅시다. Your opinion will affect my decision. 이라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How will these changes affect us? 자, 어떻게 이러한 변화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칠 겁니까? How will these changes affect us? 어떻게 이러한 변화들이 그들에게 영향을 끼칠 겁니까? How will these changes affect them? 될 거고요. 자, 여기에 changes 말고 뭘 넣어볼까요? 결정 넣어볼게요. 앞에 있었던 단어니까요. How will these decisions affect us? 이번엔 그들에게 이러한 결정들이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How will these decisions affect them? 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 divorce 뭐예요? 이혼이고요. Affected, 영향을 끼칠 거예요. 누구에게? Every aspect of her life. 그녀 삶의 모든 부분에, 모든 측면에 영향을 끼칠 거예요. Divorce affected. 거예요는 아니고 끼쳤어요가 되겠네요. 과거요. The divorce affected every aspect of her life. 자, the divorce affected every aspect of her life. 자, 특정한 한 측면에 영향을 끼쳤어요. 그럼 every 빼고 an aspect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그의 삶 가보도록 합시다. The divorce affected an aspect of his life 라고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Affect, 영향을 끼치다. 자, notice부터 우리 다른 단어들 어떤 것들 나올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otice 명사 뜻도 있는데 명사 뜻은 우리 공지라는 것들로 쓰여요. 자, 공지문 하면 맨 앞에, 맨 위에 notice라고 <laughs> 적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의 notice는 바로 동사입니다. 그래서 알아차리다 라는 뜻으로 쓰일 거고요. 만약에 제가 어딘가 뭐 이 천장에 뭐가 붙어 있는 걸 정확하게 확인은 안 했는데 알아차렸어요. 그럴 때 쓰는 게 I noticed something is on the ceiling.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100% 확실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존재를 알아차리는 거를 notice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 sidewalk. 우리 walk가 길이죠. Walk 동사도 있는데요. 맞아요. 걷다라는 동사도 있는데 명사로 쓸 때는 길, 우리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걸어다니는 길을 walk라고 합니다. 우리 이때 L 발음 해주셔야 돼요. work라고 하시면 안 돼요. work, 이건 일하다라는 단어의 발음이 될 거고 walk, 요게 우리 걷다, 인도 할 때의 walk 발음이 될 겁니다. 자, 걷는 길인데 sidewalk, 길이 어디 있어요? side, 옆에 있어요. 우리 보통 길을 보면 인도가 있고 양옆에 차도가 있어요? 아니면 차도가 있고 양옆에 인도가 있어요?
후자죠. 차도가 가운데에 딱 있고 양 옆에 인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side, 옆에 있는 걷는 길이라고 해서 인도를 sidewalk라고 합니다. 자, comfortable, comfortable, 편안한 이라는 뜻으로 형용사이고요. 우리 얘는 comfortable, 비교급 붙여도 뭐가 된다? 똑같이 형용사 된다. More comfortable, 더 편안한 이란 뜻이 되겠죠. 그 다음 countryside. 선생님 여기도 side가 있네요. side 어디 있다? side 옆쪽에 있는 건데 country, 보통 나라 안이라는 뜻도 쓰이고 시골로도 쓰입니다. 자, 나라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나라의 중심에 보통 뭐가 있어요? 중심에 보통 수도가 있고 그 다음 도심이 있고 그리고 나서 바깥으로 갈수록 뭐예요? 아, 조금 더 시골, 좀 발전이 덜 된 곳, 번잡하지 않은 곳들 이 보통은 수도에서 멀어질수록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countryside라고 하면 우리 변두리 시골을 얘기를 합니다. countryside 시골 혹은 시골 변두리. Equally, 우리 equal이라고 하면 형용사, 무슨 뜻? 동등한. 거기에 ly 붙으면 부사, 동등하게 똑같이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exposure. 자, 노출이란 뜻인데요. 뭔가 뭐 벗는 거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exposure는 어디 어디에 노출되다, 매체에 노출되다, 아, 빛에 노출됐다 할 때의 그 노출을 뜻합니다. 그래서 exposure 뭐랑 같이 쓰일 거냐면 전치사 to와 함께 쓰이고요. 어디 어디에 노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꽃은 빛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the flower is exposure to the light 이런 식으로 쓰일 거예요. 그 다음 그 소문에 노출됐다라든지 무엇 무엇을 접했다라는 뜻으로 exposure 굉장히 자주 나오는 학술적인 용어에 쓰입니다. Climate, 기후라는 뜻이고요. 뭐 climate 모르는 분 없을 테니까 climate change 하면 기후 변화, prepare 준비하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